강백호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한 개의 홈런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삼 루수에 빠졌어요. 일 루에서 멈춥니다.
이 번 타자 지명타자 박병호.
이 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다섯 개의 홈런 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초구를 어떤 구종을 선택
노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.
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.
오른쪽 밀었습니다. 구자욱이 잡았습니다.
삼 번 타자 중견수 배정대.
일 사 주자 일 루. 타석에 배정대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삼 푼 구 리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낮은 공! 투수가 잡아냈습니다.
사 번 타자 포수 양의지.
타석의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팔 푼 오 리 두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초구를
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승부를 결국 다음 타자로 넘깁니다. 오 이 사 구.
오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.
득점권 상황에서 최형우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오 푼 육 리 한 개의 홈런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위기.
주자는 일, 이 루 상황. 이 구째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가 잡아냈습니다. 양팀 점수 없습니다. 공수교대.